들어봐, 마사짱. 나 결심했어.
뭐를?
나 올해 목표는 또래 엄마들하고 친해지는 걸로 할 거야.
메이네 학교에서?
응. 나는 성격이 꽤 내성적이라 지금까지 한 명도 못 만들었거든. 하지만 올해만큼은 무조건 만들 거야.
내성적이라고? 누가?
나 말이야, 나. 마사짱도 내가 내성적이라는 건 알 거 아니야.
어, 어, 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아빠?
그럼 당연하지.
그치? 근데 나는 그런 성격을 바꾸고 싶어. 그래서 다음 주에 메이 신학기 학부모회에서 한번 노력해보려고.
엄마, 화이팅. 엄마라면 할 수 있어.
고마워, 메이. 좋아, 힘내보자. 마사짱도 응원해줘.
어, 뭔가 불길한 예감밖에 안 드는데.
어? 뭐라고 했어, 마사짱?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내 이름은 아오이. 어디에나 있는 흔한 내성적인 주부다. 엄마인 친구들을 만드는 건 긴장되지만 올해 목표니까 최선을 다해봐야지. 그리고 학부모회 당일. 으아, 막상 말 걸려고 하니까 긴장되네. 다른 엄마들끼리는 벌써 친한 그룹도 생긴 것 같고. 나는 사키라고 해. 료스케 엄마야. 잘 부탁해. 료스케 어머니셨구나. 반가워요. 저는 아오이예요. 사츠키 메이 엄마예요. 아, 메이 엄마구나. 이거 찬스인 것 같은데? 료스케에 대해서는 메이한테 들은 적도 있고. 아오이 씨, 모처럼 애들끼리 같은 반이 됐으니까 괜찮으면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럼요. 안 그래도 저도 같은 엄마끼리 친하게 지내고 싶던 참이거든요. 실은 나도 그래. 그랬군요. 아, 너무 좋다. 일단 라인 친추부터 하자. 그래요, 그래요. 아싸, 너무 좋아. 물론 내가 먼저 말을 건 건 아니지만 처음으로 친하게 지낼 내 엄마가 생겼어. <laughs> 앞으로 너무 기대된다. 엄마 왔다.
어서 와.
기분이 좋아 보이네.
친하게 지낼 사람이 생긴 거야?
응, 맞아. 가자마자 생겨버렸지 뭐야. 료스케 엄마야.
류스케? 잘 됐네, 엄마.
음.
선언하자마자 생겨버리다니 말이야. 대단한데.
<laughs> 이 기세를 몰아 계속 만들어 나가야지. 어, 아니지. 일단은 료스케 엄마랑 친해지는 게 우선이겠구나. 어, 아, 료스케 엄마가 라인 보내네. 어디 보자. 내일 같이 점심 먹자고? 마사짱, 나 다녀와도 돼?
당연하지.
아싸, 고마워 마사짱. 이렇게 나는 처음으로 다른 엄마랑 점심을 먹으러 가게 됐다. 어, 너무 기대되네. 그리고 다음 날. 음, 이 요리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멋진 가게 알려줘서 고마워요. <laughs> 뭐, 나 정도 되면 이런 근사한 가게도 알고 그러는 거야. 그렇구나. 대단하시네요. 내가 이 가게도 소개해줬으니까 오늘은 아오이 씨가 쏘는 거지? 네? 그럼 계산 좀 부탁해. 먼저 나가 있을 테니까. 오, 사키 씨. 그렇게 사키 씨는 바로 가게 밖으로 나가버려 결국 내가 사키 씨 몫까지 계산하게 되었다. 어, 이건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기다리셨죠? 저기 사키 씨, 아무래도 각자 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알겠어, 알겠어. 줄게. 지금 당장은 현금이 없으니까 나중에. 걱정하지 마. 꼭 줄 테니까. 나는 아오이 씨와는 다르게 부자라서 이런 푼돈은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은 오늘 내가 다 내도 괜찮았을 정도지. 아, 네. 저기 지금 새로 짓고 있는 타워 맨션. 저거 어떻게 생각해? 멋지다고 생각하죠. 그치? 진짜 멋있지 않아? 내가 저기 사십오 층에서 살 예정이야. 네? <laughs> 깜짝 놀랐지? 나는 완전 부자라서 이런 곳에서도 살 수 있어. 내 직업 안 궁금해? 궁금하지? 네. 투자자야, 투자자. 대박이지? 대단하시네요. 내가 투자하면 돈이 순식간에 몇 배로 불어난다니까. 얼마 전에 지인이 맡긴 오백만 엔도 바로 천만 엔으로 불려서 돌려줬어. 오, 흥미가 생기지? 생기네요. 아오이 씨라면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우리는 서로 친구 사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내가 특별히 아오이 씨의 돈도 불려줄게. 음... 아, 괜찮아, 괜찮아. 사양할 필요 없어. 친구 사이에 사양은 무슨 사양이야. 어쨌든 백만 엔 단위로 맡아주고 있는데 어떻게 할래? 그럼 일단 백만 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연하지. <laughs> 기대해도 좋아. 내가 꼭 불려줄 테니까. 네, 잘 부탁드려요. 아, 참고로 남편분한테는 이거 비밀로 해. 남편이 개입되면 이것저것 골치 아파지니까. 알겠어요. 나 왔어.
왔어. 점심은 맛있게 먹고 왔고. 오라, 무슨 일 있었어? 표정이 어둡네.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 나 화장실 청소 좀 하고 올게.
아니야, 내가 다 해놨어.
그래? 아, 그럼 휴지나 좀 사올게.
휴지도 이미 사놨지?
휴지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냥 사올게.
어, 아, 아오이!
아빠, 뭔가 엄마 행동이 이상해 보여.
너도 그렇게 생각했구나. 점심 먹으러 갔다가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
그리고 며칠 후. 기다렸지, 아오이 씨? 백만 엔은 가져왔어? 네, 가져왔어요. 고마워. 확인해 볼게. 그래, 딱 백만 엔 맞네. 나만 믿고 기다리고 있어, 아오이 씨. 내가 꼭 이 돈 풀려줄 테니까. 정말 믿어도 되는 거죠? 당연하지. 두 달 후까지는 꼭 두 배 이상으로 만들어 돌려줄 거야. 만약 실패하더라도 원금은 꼭 돌려줄게. 알겠어요. 믿어볼게요. 그래도 저를 배신하면 그때는 각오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알겠어, 알겠어. 그럴 일은 없으니까 걱정 마. 그럼 또 보자. 나 왔어.
어, 근데 아오이, 계좌에서 백만 엔이 인출됐던데 어떻게 된 거야?
나 빨리 좀 하고 올게.
어, 어, 그래.
엄마 괜찮은 걸까?
걱정되네.
두 달 후. 오늘은 어느 호스트바에 가볼까? 사키 씨. 어, 어머, 아오이 씨. 아, 오랜만이네. 제 백만 엔은 어떻게 됐나요? 백, 백만 엔? 아하, 어, 미안해. 실은 투자에 크게 실패해버려서 이것밖에 안 남았지 뭐야. 자, 백 엔. 뭐야? 뭐, 불만이라도 있어? 어쩔 수 없잖아. 나도 최선을 다한 건데. 원금은 보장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라? 내가 그런 말을 했던가? 아, 뭐 잘못 들은 거 아닐까? 어, 그럼 또 보자. 아, 혹시 또 투자하고 싶어지면 라인 해? 크, 최고, 최고야. 남의 돈으로 존잘남들이랑 술 마시니까 너무 맛있네. 사키 씨, 오늘 돈 좀 쓰시네요. 그럼 샴페인도 하나 시켜도 돼?
감사합니다. 자, 여기 샴페인 하나.
<laughs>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속여나가야지. 샴페인 나왔습니다. 어? 어라? 아, 아오이 씨? 아오이 씨가 왜 여기에 있어? 뭐야? 설마 나 쫓아온 거야? 끈질기네 진짜. 돈 없다니까 그러네. 사키 씨, 제가 당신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었어요. 뭐? 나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고? 투자를 할 거라면서 다른 엄마들에게 돈을 받아내고 그 돈으로 호스트바를 다니면서 다 쓰고 다니셨죠? 즉, 사기를 치신 거죠. 아닌가요?
어, 조사 잘했네. 예전부터 의심하고 있었다, 이거야? 맞아요. 전형적인 투자 사기 수법이기도 하고. 사키 씨가 살 거라고 하셨던 그 맨션의 오너가 바로 저거든요. 거긴 이십 층이 끝이에요. 사십오 층에 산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요. 그렇구나. 조사해보니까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더군요. 하지만 그럼에도 당신을 믿어보고 싶어서 오늘까지 기다려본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를 배신하면 각오하는 게 좋을 거라고요. <laughs> 내가 배신을 하면 뭐 어쩔 건데? 당신이 대체 뭘 할 수 있다고. 왜 내가 남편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던 건지 알아? 그건 말이지, 경찰에 신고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야. 경찰에 신고하면 남편 몰래 백만 엔을 쓴 걸 들킬 거 아니야? 그래서 다들 신고도 못하고 당하는 수밖에 없는 거라고. 난 웬만한 엄마들한테 다 돈을 받아냈지만 다들 찍소리도 못했어. 당신도 그냥 조용히 당하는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난 그렇게는 되지 않아. 뭐? 남편한테 들키면 이혼이야. 그래도 괜찮겠어? 마사짱은 그런 걸로 날 버리거나 하지도 않고 애초에 나는 경찰을 찾아갈 일도 없이 내 손으로 해결할 거거든. 뭐? 그게 뭔 소리야 대체? 일단 돈을 돌려주겠다고 할 때까지 내가 계속 샴페인 먹여줄게. 뭐, 뭐, 뭐 하는 거야? 자, 자, 계속 마시라고. 입 닫으면 코로 마시게 해버린다. 그만해, 그만하라고. 이러고도 무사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왜 다들 보고만 있어? 좀 말리란 말이야. 어, 아니, 못 말려요. 에? 아니, 왜? 이분은 사이다파 보스의 사모님이시래요. 뭐? 아, 뭐야, 몰랐구나. 하긴 알았다면 이런 짓은 못하겠지. 일단 계속 마셔. 거기 호스트 총각, 샴페인 다 떨어졌으니까 일단 이 가게에서 제일 센 술 좀 갖다 줄래? 아, 알겠습니다. 어, 알겠어. 줄게. 준다고? 그니까 이제 그만 좀 해. 삼천만 엔. 응? 삼천만 엔 주는 거지? 아, 아니 잠깐만. 난 당신한테 백만 엔밖에 안 받았잖아. 난 지금까지 피해를 본 사람들 모두에게 돌려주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 돈은 없어. 호스트바 다니면서 다 써버렸단 말이야. 찔러주리? 예, 아니 나도 돌려주고 싶지. 근데 그럴 돈이 없단 말이야. 미안해. 아, 돌려주고 싶은 마음은 있구나. 그, 그럼 당연하지. 그래? 그럼 다행이네. 자, 이누즈카, 헤이지, 부탁 좀 할게. 예.
뭐야 이 사람들! 이건 놔! 이누즈카랑 헤이지는 사이다파 조직원들이야. 얘네가 이제 계좌비 배까지 데려다 줄 거야. 기, 계좌비 배? 응, 베링해까지 다녀와. 싫어, 그런 건 싫다고! 여기서 찔려 죽는 거랑 바다로 가는 거랑 뭐가 더 좋아? 나는 어느 쪽이든 상관없는데. 바, 바, 바다로 갈게요. 들었지? 사키 씨가 바다로 못 가서 안달난 모양이니까 원하는 대로 데려다 줘. <laughs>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사모님을 적으로 만드니까 그렇지.
너는 가장 적으로 돌려선 안 될 사람을 적으로 돌려버린 거야. 그 후 사키 씨는 베링해에서 개를 잡게 되었다. 이번 일은 사키 씨의 남편분께도 말씀드렸고 남편분은 사키 씨와 이혼했다. 그리고 류스케는 남편분이 키우게 되었다. 남편분은 지방 전근을 가 있어서 사키 씨가 호스트를 다닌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한다. 사키 씨는 류스케를 제대로 돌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되어 정말 다행이다. 지금 사키 씨는 베링해에서 사기를 친 돈, 그리고 양육비를 벌고 있다. 사기도 그렇지만 가장 용서가 안 되는 건 류스케를 돌보지 않고 방치했다는 사실이다. 나는 평생 사키 씨를 계좌비 배에서 내려줄 생각은 없다. 아, 근데 결국 친하게 지낼 엄마는 못 만나나 보다. 이쯤 되면 그냥 포기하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 나 왔어. 아, 안녕하세요. 응? 같은 반 엄마들?
응, 우리 반 친구들의 엄마들이야. 다들 엄마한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왔어.
그랬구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했어요. 네? 뭐가요? 저희는 아오이 씨가 타깃이 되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도 아오이 씨가 무서워 사키 씨에 대해 말씀드릴 수가 없었어요. 무서웠다고요? 아, 네. 야쿠자의 아내라서요? 아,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전에 집을 폭파시키는 걸 봐버렸는데 그게 너무 무서워서요. 아, 보셨구나.
메이, 이거 아오이가 무서워서 엄마들이 다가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까지 엄마들하고 친하게 못 지낸 거 아닐까?
내 생각에도 그런 것 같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맞아. 그걸 보고 안 무서워하는 게 더 이상하지. 우리만 해도 벌벌 떨었는데 말이야.
마사짱?
아, 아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근데 저희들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말도 못 걸었는데 이렇게 저희도 도와주셨는데 뭔가 사례라도 하게 해주세요. 사례는 됐어요.
아, 그럼 이건 어때? 사례로 우리 엄마랑 친구가 되는 거야.
메이, 그런 건 민폐야.
좋아요. 친해지고 싶어요. 저희도 이번 일을 계기로 친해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정말요? 네, 잘 부탁드려요. 저, 저야말로요.
오, 잘 됐네, 아오이. 이렇게 된 이상 새로운 친구들이 생긴 기념으로 축하 파티 한번 해야겠구만. 요리 만들어 올게.
나도 도와줄게, 아빠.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서 새로운 친구들이 생겨버린다. 정말 너무 기쁘다. 앞으로 이 사람들과 어울리고 놀러가기도 하는 게 너무 기대된다. 후, 재밌었다. 아, 아, 설거지는 내가 할게, 마사짱.
그래, 그럼 부탁할게.
마사짱, 말도 없이 백만 엔 써버려서 미안해. 사키 씨를 너무 믿어보고 싶어서 그만.
에이, 신경 쓰지 마. 만약 돌려받지 못했다고 해도 당신의 선택에 토를 달지는 않았을 거야.
마사짱, 난 정말 마사짱이 내 남편이라 너무 행복해. 사랑해, 마사짱.
뭐, 뭐?
<laughs>